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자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산딸기입니다. 산딸기가 들려주는 오늘의 이야기, 신기한 곤충. 우리 주변에는 크고 작은 동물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화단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공벌레도 있고, 연못 주변에서는 청개구리도 볼 수 있죠. 숲으로 가면 귀여운 다람쥐도 만날 수 있습니다. 모두 다 동물이에요. 이렇게 많은 종류의 동물들 중에는 곤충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백 종류의 동물들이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중에서 대략 칠십오 종류는 곤충이 차지할 만큼 아주 많은 종류의 곤충들이 우리와 가까운 곳, 다양한 장소에서 살고 있습니다. 늘 우리와 가까운 곳에서 만날 수 있는 작은 동물 곤충. 우리 함께 곤충들의 특징 알아볼까요? 곤충의 몸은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다리는 여섯 개를 가지고 있어요. 곤충들은 새들처럼 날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잠자리나 나비처럼 네 개의 날개를 가진 곤충도 있고요. 파리처럼 두 개의 날개를 가진 곤충도 있어요. 그런데 민집게벌레처럼 날개가 없는 곤충도 있습니다. 우리 곤충의 머리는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볼까요? 곤충의 머리에는 두 개의 겹눈이라는 것이 있는데 사람의 눈과는 다르게 수백 개 또는 수만 개의 작은 눈들이 여러 겹으로 모여 있어서 겹눈이라고 해요. 겹눈은 주로 물체의 형태를 알아보는 일을 합니다. 이렇게 곤충의 머리에는 두 개의 겹눈이 있고 겹눈과 겹눈 사이에는 혼눈이라는 것이 있는데 혼눈은 밝고 어두운 것을 구분하는 일을 합니다. 모든 곤충이 혼눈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곤충은 혼눈이 두 개이고 또 어떤 곤충은 혼눈이 세 개가 있고 혼눈이 아예 없는 곤충도 있어요.
곤충의 머리에는 겹눈과 홑눈 말고도 입과 두 개의 더듬이가 있는데 두 개의 더듬이는 사람의 코나 귀와 같아서 냄새를 맡거나 소리를 듣는 일을 합니다.
곤충의 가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곤충의 다리와 날개는 모두 가슴에 달려 있습니다. 날개를 이용해 빠르게 날아다닐 수 있고 여섯 개의 다리로 부지런히 기어다닐 수 있는 곤충은 움직일 수 있는 기관이 모두 가슴에 붙어 있기 때문에 가슴의 근육이 제일 많아요. 이번에는 곤충의 배를 살펴볼까요? 곤충의 배는 먹이를 소화시키는 소화기관과 짝짓기를 하고 알을 낳는 생식기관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는 코로 숨을 쉬지만 곤충은 배 옆에 있는 작은 숨구멍으로 숨을 쉬는데 숨구멍을 다른 말로 기문이라고 부릅니다. 코 대신 배로 숨을 쉬고 더듬이로 냄새를 맡거나 소리를 듣기도 하는 신기하고 작은 동물 곤충. 오늘은 작은 동물 곤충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기한 곤충 두 번째 이야기로 곤충들의 생활을 알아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